오, 오, 나 저렇게 나왔었네.
오늘의 주인공 할머니와 손자 재규입니다.
와, 오.
되게 기분 전환 되는 것 같고, 할머니랑 같이 오니까 좋아요.
아, 저때 진짜 더웠었는데.
먹고 싶은 거요? 약간 분식 그런 거 먹고 싶어요.
<laughs> 간에 좋다 그러니까 호박잎 좀.
분식.
아, 할머니, 저 떡볶이랑 김밥
어.
오,
먹고 싶어요.
먹어, 먹어.
따뜻하고 좋네요.
응.
음.
다른 친구들 할머니보다 훨씬 젊으시고, 해달라는 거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진짜 좋아요.
아, 좋지.
할머니 좀 드세요.
<laughs>
알았어. 아,
오,
맛있다. 아우, 배불러네, 이제.
아, 할머니 많이 먹지도 않았으면서.
많이 먹었어. <laughs>
덕분에 오늘도 소중한 일상을 보내는데요.
할머니 뭐예요?
결국 손자의 한마디.
와, 할머니 지치지도 않아?
어,
괜찮아.
와, 대단하다, 대단해.
오.
어.
할머니 내가 할게.
너 못해. 힘들어, 힘들어.
아, 아니야, 나 할 수 있어. 아, 할머니 내가 한다니까.
아, 아, 힘들다, 힘들다.
한번 해봐, 한번 해봐. 해봐. 힘들지?
아,
와, 힘들지? 저 밑에, 밑에.
응. 아, 진짜 이거 할머니 어떻게 하는 거야?
어,
아, 할머니 진짜 에너지 넘친다, 인정.
오.
와, 오래오래 건강해야 돼.
응. 알았어.